마지막으로 공찬 씨 무대 위로 모셔서 단독샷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. 네, 공찬 씨는 연애는 귀찮지만 외로운 건 싫어해서 업계 최고 실력을 자랑하는 브이아이피 전담 보디가드 정훈 역을 맡으셨습니다. 블랙 슈트 차림의 스틸이 공개되자마자 많은 팬분들의 환호가 쏟아졌다고 하는데요. 뿐만 아니라 극중 정훈은 비밀을 품고 있다고 합니다. 더 궁금해지죠? 네, 공찬 씨 조금 더 다양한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? <laughs> 네, 보디가드다운 지금 포즈를 취해주고 계시는데요. 자, 이제 공찬 씨 무대 위에서 대기해 주시고요. 이번에는 오늘 참석한 모든 출연자분들을 다시 무대 위로 모셔서 다 같이 단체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현우 씨, 김소은 씨, 박건일 씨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저는 어, 경호원 직업을 맡은 캐릭터인데요. 네, 경호원 하면은 딱 이미지가 어, 건강할 것 같고 자기 관리 잘할 것 같고 또 딱 봤을 때 나를 지켜줄 것 같은 이미지여야 돼서 어, 평소에 식단 관리도 열심히 하게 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어, 생활 패턴도 더 건강하게 열심히 바꾸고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. 네.